Please go ahead and ask whatever you'd like to know.
What do you know about Bridge TV?
Bridge TV is a YouTube channel run by Detox English, an online education company that provides English language learning courses and resources.
What's up, crossers? 여러분 안녕하세요. Bridge TV의 김태훈입니다. 자, 요즘 정말 장안의 화제죠. ChatGPT. 아마 IT 쪽 뉴스를 자주 보시는 분들은 잘 알고 계시겠지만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ChatGPT는 OpenAI라고 하는 회사가 2022년 11월 30일에 출시한 생성형 AI 기반 채팅 로봇인데요. 막대한 언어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사용자들과 자연스럽게 주거니 받거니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소프트웨어입니다. 제가 처음에 이 ChatGPT에 대해서 딱 접했을 때 다들 너무 막 난리가 났길래 제가 그때 나 유튜브 채널 영상에 쓸 대본 하나 만들어줘 라고 했더니 제 말이 끝나자마자 바로 그걸 쓰기 시작해서 한 1분도 안 돼서 영상 하나 대본을 그냥 만들어 버리더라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런 것들까지 센스 있게 딱딱딱 넣어서 만드는 모습을 보고 제가 와, 이거 장난 아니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요. 자, 그 이후로 이 ChatGPT를 그러면 이 영어 학습에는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느냐를 두고 상당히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지금 유튜브 영상들을 나와 있는 걸 보면 굉장히 좋은 설명들도 많이 해주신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계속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이 회화 연습에 대한 솔루션이 너무 부족하다라는 그런 생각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현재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영상들을 보면 대부분 내가 말한 걸 텍스트로 옮기고 그 텍스트를 ChatGPT에 갖다가 붙여서 물어보고 ChatGPT가 텍스트로 대답을 해주면 그걸 다시 음성으로 바꿔주는 소프트웨어를 써서 음성으로 바꿔서 들어라. 이런 설명이 지배적인데 물론 이것도 장점이 있는 그런 방법이기는 해요. 일단 내가 ChatGPT의 대답을 음성으로 바꿔주는 소프트웨어를 쓰시면요, 훨씬 더 사람처럼 들리는 그런 음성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너무 번거롭잖아요. 이거를 말하고 붙이고 붙인 걸 또 갖다 붙이고 듣고 이렇게 하다 보면 흐름이 뚝뚝 끊기기 때문에 이게 좀 제대로 된 회화 학습이라고 할 수 있느냐라는 의문이 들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싫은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이걸 해결할 수 있는지, 그냥 마이크로 말만 하면 음성으로 대답을 하는 걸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는지 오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어마어마한 꿀팁들을 제가 방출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지금 미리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제 영상이 더 많은 분들에게 닿는데 도움이 됩니다. 지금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본격 설명을 하기에 앞서서 한 가지 간단한 안내도 좀 드리고자 하는데요. 자, 이 ChatGPT를 가지고 영어 학습을 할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들, 그리고 이 ChatGPT가 가장 말을 잘 알아듣는 프롬프트들, 그리고 ChatGPT의 숨겨진 기능들, 이런 것들을 영어 학습에 필요한 모든 전방위적인 그런 부분들을 다 다루는 특강을 준비를 했습니다. EBS의 간판 스타 강사죠. 이현석 선생님과 제가 둘이 힘을 합쳐서 2월 25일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11시 40분까지 100분 동안 이 ChatGPT 활용법에 대한 특강을 마련을 했습니다. 이거는 정말 모든 분들이 다 와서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수용할 수 있는 인원이 정말 무제한이면 무제한으로 받아서 영어를 학습하시는 분들 모두가 이 어마어마한, 이 막강한 AI 도구를 제대로 활용하실 수 있도록 그 방법을 잘 알아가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그런데 저희가 지금 자리를 500석밖에 마련을 못했어요. 근데 이 500석이 지금 거의 다 차가거든요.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가고 나면 거의 바로 마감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영상을 보시다가 나 이거 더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 빨리 특강을 신청을 하시길 바랄게요. 일단 신청을 먼저 해놓으시고 그 다음 다시 보기를 통해서 학습을 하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ChatGPT를 가지고 사람과 회화 연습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하셔야 되는 건 바로 구글 크롬에 extension을 하나 다운받으셔야 되는데요. 자, 보면 여기에다가 뭐라고 치면 되냐면 Talk to ChatGPT라고 쳐주시면 됩니다. 자, 이게 크롬에서도 작동이 되고요. 마이크로소프트 기반의 엣지에서도 작동이 되니까, 자, 일단 여기 오시면 이렇게 로봇 그림이 보이실 거예요. 자, 이 로봇 그림이 있으면 제대로 찾아오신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 extension이 이미 깔려 있기 때문에 지금 remove from Chrome이라고 나와 있습니다만 여러분들 아마 install이라고 나와 있을 거예요. 그거를 클릭해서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설치를 다 하시고 나서 다시 ChatGPT로 한번 가볼게요. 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ChatGPT 플러스를 쓰고 있습니다. 한 달에 20달러를 내면 조금 더 빠르게 반응을 하는 그런 것들인데, 뭐 무료를 쓰셔도 크게 불편은 없어요. 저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많은 실험을 좀 해보고 좀 제대로 된 정보를 전달드리기 위해서 많이 쓰다 보니까 플러스로 업그레이드 했습니다만 꼭 필요하진 않습니다. 자, 아마도 이 Talk to ChatGPT를 깔고 나시면 오른쪽 상단에 안 보이던 박스가 보이실 거예요. 자, 이 박스가 보이실 텐데, 자, 이거를 Start를 누르면 그때부터 마이크 수음이 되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마이크를 한번 써볼게요.
Okay.
Hello, nice to meet you.
Hello. Nice to meet you too. How can I assist you today?
자, 요거를 좀 컨트롤하는 방법과 좀 주의사항 몇 가지를 알려드린 다음에 실제 제가 연습을 하는 걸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지금 이 버튼을 한번 누르니까 마이크 그림에서 얼굴 그림으로 바뀌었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마이크 수음이 멈춰진 거예요. 더 이상 무슨 말을 해도 그걸 바로 텍스트로 전환하지 않습니다. 자, 오른쪽도 마찬가지인데 가끔 대답이 되게 길게 나올 때가 있어요. 자, 그럴 때 나는 눈으로 이미 다 읽었는데 계속 떠들면 좀 시끄러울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걸 눌러서 꺼버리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간혹 ChatGPT가 정말 역대에 나왔던 챗봇 중에서는 가장 영리한 그리고 성공적인 챗봇 중에 하나이긴 하지만 그래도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가끔 말을 못 알아듣고 좀 버벅거릴 때가 있기도 하거든요. 자, 그럴 때는 이 음성이 나오는 동안은 여러분들이 아무리 마이크로 말을 해도 얘가 인식을 못해요. 그래서 그걸 빨리 끝내고 싶다 할 때 이 오른쪽 빨리 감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걸 누르시면 바로 그 읽는 걸 멈춰버려요. 텍스트는 그래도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그거는 뭐 영향을 주지 않고요. 어쨌든 소리를 멈추고 싶다. 그러면 이제 요 빨리 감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Talk to ChatGPT가 잘 작동하고 있는지를 확인하려면 마이크 수음할 때는 여기 밑에 빨간불이 들어와야 되고요. 그리고 ChatGPT가 이야기를 하는 걸 음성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줄 때는 밑에 초록불이 들어와야 됩니다. 그래서 그 색깔을 보고서 아, 이게 제대로 작동하고 있구나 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이 extension이 뭐 완벽한 건 아니다 보니까 가끔 조금 작동이 내 맘대로 안 될 때가 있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럴 때는 뭘 확인하시면 되냐면 먼저 첫 번째, 자, Web Speech API Demonstration 이라는 데 들어가서요. 자, 여기에서 내 마이크가 잘 작동하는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마이크 버튼을 누르시고요. 그냥 말을 하시면 돼요. Hello, nice to meet you. 자, 보니까 지금 아무 문제 없이 이걸 인식을 하고 있죠. 그러면 내 마이크는 문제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도 만약에 Talk to Chat GPT가 제대로 작동을 안 한다 하시면 그때는 새로 고침하지 마시고요. 그냥 브라우저를 전체를 다 꺼버리세요. 다시 껐다가 다시 켜시면 웬만하면 제대로 작동이 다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회화에 이 Talk to Chat GPT를 한번 활용을 해볼 텐데요. 여러분들이 근데 무슨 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잖아요. 그리고 회화 연습을 하기까지 ChatGPT한테 어떤 프롬프트를 줘야 되는지를 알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그걸 대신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오늘 제가 설명드리는 모든 프롬프트들은요, 이 아래 고정 댓글란에 남겨놓을 테니까요. 여러분들 그냥 그거를 긁어다가 여러분들 편의에 맞게 바꿔서 쓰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제일 먼저 우리가 할 거는 뭐냐면 role play를 하자고 할 거예요. 자, role play는 쉽게 말하면 역할극입니다. 역할극. 그래서 네가 A 해, 내가 B 할게 하면서 서로 대화를 주거니 받거니 하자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마이크를 켜고요. 한번 ChatGPT한테 야, 나랑 role play 좀 하자 라고 말을 해볼게요. 자, 그때는 이런 프롬프트를 쓰시면 되는데, 자, 어떻게 그냥 고정해서 말씀하시면 되냐면 Can you help me practice my English with a role play? 이렇게 먼저 운을 띄우시면 돼요. 제가 먼저 그 말을 해볼게요. Can you help me practice my English with a role play?
Sure. I'd be happy to help you practice your English with a role play. What scenario would you like to role play?
자, 그랬더니 I would be happy to help you practice your English with a role play 하면서 아, 그럼 당연히 역할극 할 수 있지 하면서 What scenario would you like to role play? 어떤 시나리오로 연습하고 싶어? 라고 지금 물어보고 있죠. 자, 그럼 이때도 여러분들이 쓰실 수 있는 프롬프트를 알려드릴 건데요. 자, 이때는 뭐라고 하시냐면 We can practice a conversation for 하고 상황을 주시면 돼요. We can practice a conversation for 상황. 자, 예를 들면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it can be a job interview, right? 그래서 면접 준비할 때 하는 그런 role play 좀 해볼 수 있을까? 또는 뭐 movie date 이런 것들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뭐 영화 보면서 데이트하는 거 이런 상황을 좀 해볼 수 있을까? 뭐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뭐 birthday party 등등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했을 때 ChatGPT가 찰떡같이 한 번에 알아듣기도 하는데 잘 못 알아듣고 혼자서 이렇게 대화문을 쫙 써내려갈 때가 있어요. 자, 한번 지금은 어떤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We can practice a conversation for a movie date.
Great. Let's practice a conversation for a movie date. Here's an example conversation to get started. Person A.
Say.
Hi. It's great to see you again. Are you excited for the movie? Person B.
자, 이렇게 대화문을 만들어주는 건 너무 좋은데 문제는 우린 지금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를 하고 싶었단 말이에요. 근데 혼자서 지금 대화문을 쭉 써내려가고 있죠. 이런 것들을 방지하는 게 좀 필요합니다. ChatGPT의 특징은 뭐냐면 내가 원하는 게 뭔지를 정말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줘야 ChatGPT가 그거를 잘 알아듣고요. 그리고 이상한 헛소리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떻게 그러면 어떤 프롬프트로 잡을 수 있느냐? 자, 뒤에다가 이렇게 말을 덧붙여 주시면 되는데요. But please don't give me the full dialogue all at once. Say one sentence and wait for my response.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한 번에 모든 대화문을 다 나한테 써주지 말고 한마디 한 다음에 내 대답을 기다려줘. 이렇게 구체적으로 알려줘야 ChatGPT는 아, 네가 하고 싶은 게 그거구나 하고 거기에 맞춰서 답변을 해줍니다. 자, 이제 한번 그렇게 다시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We can practice a conversation for a movie date, but please don't give me the full dialogue all at once. Say one sentence and wait for my response.
Sure. That sounds like a great way to practice. Here's the first line. Person A. Hi. Are you excited to see the movie tonight?
Yeah, I'm so excited. I haven't seen any movies since COVID.
Person A. I know. Me too. I've really missed going to the movies. What kind of movies do you usually like?
Mostly sci-fi movies. What about you?
Person A. I like a variety of movies. But I'm a big fan of thrillers and action movies. Have you seen any good sci-fi movies lately?
No, like I said, due to COVID, I haven't been able to go to the movie theater.
Person A. That's true. I'm really glad that the theaters have opened up again. It's nice to have the opportunity to see movies on the big screen.
보시면 이 정도면 굉장히 좋은 회화 선생님이다라는 생각이 들죠. 근데 이제 하시면서 이런 생각 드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아직까지 이렇게 막 거침없이 말할 수 있는 그런 단계가 아닌데요. 저는 조금 더 인풋을 학습한 다음에 말하기 연습을 해야 되는 그런 단계인데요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자, 그러면 그냥 아예 대화문을 써달라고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대화문을 써달라고 하는 프롬프트는 어떻게 쓰는지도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Can you write me 5 sets of dialogues between two people who 한 다음에 이 사람들이 있는 그 상황을 써주시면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엘리베이터에서 만난 두 사람 간의 대화를 5개 세트를 써줘. 이렇게 한번 요청을 해볼게요. Can you write me 5 sets of dialogues between two people who met each other in an elevator?
Sure. Here are 5 different sets of dialogues between two people who met each other in an elevator. Dialogue 1. Person A. Hi. Do you live in this building? Person B. No. I'm just visiting a friend who lives here. How about you? Person A. I live on the 7th floor. I've been here for a couple of years now. Person B.
자, 이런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쭉 dialogue를 뽑아볼 수가 있어요. 그런 다음에 이거를 공부를 해보시는 겁니다. 근데 공부할 때도 멀리 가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ChatGPT에다가 다시 물어보시면 돼요. 좀 이해가 안 되는 단어라든지 그런 어떤 구가 있으면 이런 것들을 야, 이건 뭐야? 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면 되겠죠. 그런 식으로 이제 인풋을 좀 늘린 다음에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회화 연습을 해보시면 됩니다. 근데 회화 연습을 할 때도 그렇고 이런 인풋 연습을 할 때도 그렇고 아, 나는 그냥 영어 자체가 이해가 되는 수준이 아니다. 나는 정말 번역기 돌리는 그런 수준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물론 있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하나만 더 extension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구글에 Prompt Genie라고 치시면요. 역시 extension을 다운받을 수 있는, 자, 여기 나옵니다. 그럼 크롬에 추가라고 되어 있죠. 자, 이거를 눌러주시고요. 자, extension을 더하겠다 하면 has been added to Chrome 해서 더해졌다라고 나오고 있죠. 다시 ChatGPT를 껐다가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여기다가 마이크를 쓰지 않고요. 자, 똑같은 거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볼게요. 자, 제가 translate it and ask a question 이라고 했더니 Can you make a total of 5 dialogues between two people who met in an elevator? 이렇게 만들어줬죠. 그리고 거기에 대한 답변을 지금 영어로 쫙 아까랑 똑같이 해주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영어 실력에 따라서 그리고 구사 능력에 따라서 이 회화 연습을 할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여러 가지다. 그렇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이 dialogue가 다 그러면 채워지는 걸 한번 보고 지금 dialogue 3번까지 완성이 됐는데요. 5번까지 완성이 되는 걸 한번 보고 어떤 걸 또 우리가 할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게 딱 생성이 끝나자마자 자동으로 이렇게 한국어로 번역을 해서 주죠. 물론 완벽한 번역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한번 쭉 보시면서 비교 대조를 해보면 내용 파악에 훨씬 더 도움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좀 학습을 하시고 좀 더 자신감을 얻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 Talk to ChatGPT를 활용하셔서 직접 말하는 연습을 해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주제를 선정하실 때 좀 조심하실 게 있는데요. 너무 정치적인 내용이라든지 또는 약간 뭐 성적인 내용의 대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role play를 하자라고 하면 ChatGPT가 바로 거부합니다. 사실 너무 당연한 거죠. 이게 굉장히 다양한 대중들에게 배포가 되는 그런 도구이기 때문에 사실 연령대를 막론하고 누구나 안전하게 쓸 수 있어야 하고요. 이제 그런 어떤 보호 장치들이 있어요. 그래서 ChatGPT가 허용하는 범주 안에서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ChatGPT라는 AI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영어 회화 연습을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도움 많이 받으셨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그리고 구독하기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또 센스 있는 알람 설정 해두셔야 제가 다음에 올려드린 영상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reminder를 좀 드리자면 2월 25일 오전 10시부터 11시 40분까지 총 100분에 걸쳐서 지금 제가 알려드린 건 정말 빙산의 일각이고요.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너무 많거든요. 근데 다시 한번 당부 말씀드리지만 정말 이 ChatGPT를 가지고 영어 공부할 줄 모르면 여러분 도태되게 되는 시대가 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500석 중에 얼마 남지 않은 그 잔여 좌석 없어지기 전에요. 이 영상 보시고 최대한 빠르게 특강 신청을 하시기를 바랄게요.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To the other side.